근데 내가 궁금한 게 있어요. 이 귀의 모양이 바뀌었어요. 여기 보면은 이 귀가 정상 귀가 되는데 우리가 여기 옛날에 찍은 귀를 보면 이게 접혀 있어요. 이게 왜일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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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안녕하세요. 하나, 한나이브 성형외과 손영민 원장입니다. 오늘은 우리 bts 진, 진의 퇴소식을 축하드리면서 그동안 고생했을 텐데 얼굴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물론 이 사진들은 다 보정을 어느 정도 했을 텐니다. 자, 진의 우리 입대 전에 사진을 보시면 보면은 이렇게 어린 티가 나죠. 예쁘게 이렇게 하트 라인이라고 합니다. 이게 젖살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하트 라인이 보입니다. 여기 잘 보십시오. 우리가 나이가 들게 되면 이 부분이 이렇게 처지게 됩니다. 근데 나이가 들기 전에 이 부분이 아주 잘 올라와 있죠. 이게 하트 라인, 애플 라인입니다. 광대뼈와 우리 앞쪽 이 부분이 분리가 되지 않은 상태. 그리고 여기 보면 날렵한 턱선이 보이죠. 이건 약간 젖살 형태이기 때문에 도톰하게 보입니다. 너무 예뻐요. 자, 군대 가기 직전의 모습입니다. 우리 진님은 여기 탈모가 오고 있습니다. 가르마가 있는 부분, 이렇게 머리가 자라면 여기 갈라지거든요. 이 부분을 잘 관리를 해주셔야 되고, 이마가 원래 좀 넓으세요. 자, 보세요. 저 같으면 이마 라인을 조금 보정을 요렇게 요렇게 조금 해드리면 너무 예쁘실 것 같아요. 관심 있으면 저희 병원 오시면 이 탈모를 최대한 예방하고 머리를 더욱더 수북하게 되도록 제가 특별 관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얼굴은 운동을 했습니다. 군대 가시기 전에 헬스를 했는 얼굴이에요. 약간 조금 빠져있죠, 그죠? 얼굴이 운동을 하시면 이 수분이 마르기 때문에 이 부분이 마르게 돼요. 하지만 이건 처진 거하고 다른 점이 이렇게 볼살이 처지거나 이 부분이 갈라져서 처지지 않았습니다. 이게 운동을 해서 마른 형태입니다. 자, 우리 군대에서 찍은 사진이죠. 약간 보정, 보정이 됐네요. 이게 보정이 좀 덜 된 건데요. 포토샵 하시는 분이 놓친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가 조금 들게 되면 이 침샘이 처집니다. 침샘이 처진 거 보정을 좀 못했죠. 이거는 턱 라인을 보정을 하는데 턱 라인 뒤쪽에 있는 이 볼록한 샘을 보정하는 걸 몰랐어요. 나이가 들면 이 부분이 처지게 됩니다. 침샘. 진님의 경우 나이가 들면 얼굴이 이렇게 되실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처지면서 얼굴이 커지게 됩니다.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운동을 하셔가지고 이 앞광대의 볼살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렇게 줄어들면 입이 튀어나와 보입니다. 이게 이제 고생 끝에 <laughs> 나오는 얼굴이거든요. 수고 많았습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애교 있잖아요. 이거는 필러 넣은 게 아닙니다. 진짜 애교예요. 이거 왜 이렇게 보이냐면 우리 얼굴의 표정이 편할 때 우리 애교살이 도드라집니다. 땡볕에 있다가 실내에서 사진 찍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굉장히 편한 눈이 돼가지고 이렇게 애교살이 살아납니다. 이거 일주일 전 사진이죠, 진님. 자, 보세요. 늠름하게 어깨가 쫙 벌어져 있죠. 벌어져 있고 우리가 어린 살, 우리 젖살은 많이 없어지면서 여기 살짝 늘어진 모습을 보입니다. 지금 관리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지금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진님의 경우 지금에서 약간의 bulk up 느낌으로 조절을 하시되 너무 피부가 마르지 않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내가 궁금한 게 있어요. 이 귀의 모양이 바뀌었어요. 여기 보면은 이 귀가 정상 귀가 되는데 우리가 여기 옛날에 찍은 귀를 보면 이게 접혀 있어요. 이게 왜일까요? 이것도 교정이 가능합니다. 앞으로 많은 어, 활동 부탁드리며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 한바!